골든파로 효소를 가지고 실험을 하였습니다. 두 개의 컵에 물을 담고 한쪽 컵에는 골든파로 효소 한 포를 넣고 잘 저어줬습니다. 그런 다음 식빵을 똑같이 물에 넣고 변화되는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. 5분 정도 되니 효소 안에 담겨진 식빵이 서서히 분해가 되었고 대략 10분 정도 후에는 물 안에 담겨진 부분이 점점 잘게 잘게 분해가 되었습니다. 그에 반해 맑은 물 안에 담겨진 식빵은 처음 그대로 맑은 물 상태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파로 효소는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역가 수치가 아주 높아 식빵이 빠르게 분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보신 것처럼 파로 효소를 꼭 섭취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누구나 섭취해야 되는 효소, 여러분께 꼭 추천드립니다.